안녕하세요. 참샘입니다. Reading Tutor Junior Level 투 섹션 텐의 지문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림 얘기네요. 그림인데, 어, 유명한 그림인가 봐요. In a painting, 이 그림 속에서 a group of armed people, 주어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자, of armed people은 얘를 지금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 a group, a group of 어, 이 armed people의 어, 한 무리가 gather together at night, 밤에 모여 있어요. It is night watch. 이건 이제 그림 이름이에요. 우리말로는 뭐 야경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The one of, 자, 다시 한번 설명하는 동격의 쉼표입니다. Night Watch에 대한 설명인데 그게, 그게 어디까지냐면 뒤에 나오는 거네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Night Watch가 뭔지 설명하고 있는데요. One of가 나오고 뒤에는 언제나 복수명사가 나와서 무엇 중에 여러 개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one of 나오면 뒤에 언제나 찾으셔야 돼요. 복수명사인 거. 그리고 A가 뭔지 몰라도 night watch is not, 이거는 이제 야경이라고 그랬죠. 그것은 아니래요. 무엇이 그것의 official name이 아니래요. 얘는 소유격이죠. 음, 뭐, 이 정도쯤 됐으면 아시죠? 얘는 it is라는 거의 축약형이에요. 자, thus는 그래서고요. However는 하지만 이런 얘기죠. As a result는 그 결과. 그러면 여기에 어느 게 들어갈 것인가? 자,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죠? Its real name is, 그것의 진짜 이름은요. 아주 길어요. So, 그래서 사람들은요, started using, 사용, 시작했는데, 어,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가 목적어가 되겠네요. 자, 조심해야 되는 거는 start라는 동사 뒤에 지금 ing 나왔죠? Start는요, 시작하다는데 뒤에 ing도 나와도 되고 to가 나와도 되고요. 뜻도 똑같아요. 뭐뭐 하기 시작하다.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름인 같은 거죠. 지금 Night Watch라는 그 이름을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자, 왜냐하면 because는 뒤에 것 때문인데 뒤에가 지금 문장이 나오니까 because를 썼, 썼고요. 여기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as나 since입니다. 만약에 because of다. Because of를 쓰게 되면 뒤에가 문장이 아닌 명사 자리고요. 바꿔 쓸 수 있는 말은 자, 우리가 맨날 하는 말이니까 due to라던가 owing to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it seemed to 나왔죠? 자, 그것은요, 보여져요. To describe 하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Seem이 나오면 뭐뭐처럼 보이다인데 세 가지 형태 나올 수 있어요. 동사는 to부정사로, 형용사는 그대로, 명사는 like를 붙여서 이렇게 쓴다. 뭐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그 그림을요, 잘 묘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ight Watch라고는 이름을 사용한 거예요. 하지만요, 그것은요, turns out, it turns out that 이렇게 나오면 이 구문 하나를 외우세요. 알고 보니 어, that 이하이더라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알고 보니 that 안에선 봤더니 그 별명은 잘못된 거였어요. 알고 보니 it turns out that 알고 보니 that 이하이더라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자, B번에 들어갈 말은 뭘까? Surprisingly 놀랍게도, actually 실제로, similarly 하면은 비슷하게 이런 얘기예요. It is not a night scene at all. 자, not at all 하면 전혀 무엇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전혀 밤, 밤의 풍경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뭐, 뭐, 답이 뭐가 나올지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요. 넘어갈게요. After Rembrandt's death, 렘브란트가 죽은 이후에 layers of varnish, varnish는 여기 뭐라고 나왔어요? 니스라고 써있죠? 자, 조심해야 되는 거는 were 동사인데 얘가 주어잖아요. 핵심 주어는 layers다. 그렇기 때문에 복수도 동사를 썼다. 이것이 또 be동사 피피니까 우리 지금 뭐예요? 수동이잖아요. 뭐뭐가 되어졌다. added 되어졌다. 수동 형태고요. 근데 수동태에 지금 by가 나왔으면 by가 나오면 행위자인데 by가 나온 건 아니잖아요. to라는 거 나왔으니까 어디에 더해졌다가 되는 거예요. 어디냐면 어, 그 그림의 어, layer 그냥 층이잖아요. 층. 어떤 층. 근데 니스의 층을 여러 겹을 거기다 덧칠했다는 얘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protect 많이 쓰는 표현이죠. A from B. Protect A from B는 A를 B로부터 보호하다예요. 이렇게 기억하시고 to protect 하기 위해가 되겠죠. 그 그림을 dirt 모자 모래 아 뭐죠? dirt니까 먼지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또 나왔네요. 자, 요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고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 바꿔 쓸 수 있는 말. 자, 매번 하는 얘기죠. In order to, so as to. 외우시란 얘기예요. 자, this made. 자, 이거 몇 형식이냐면 어, 오형식입니다. 자, 그래서 made라는 동사하고 look을 잘 보시면 made가 지금 무슨 동사냐? 사역 동사죠. 그러다 보니까 뒤에가 이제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관계 보시고 얘가 지금 원형이 왔어요.
사역동사 때문에 그런 거고 사역동사는 원래 뭐뭐 있다? Make, have, let. 얘네들이 뒤에 목적어 다음에 보어 자리가 원형으로 왔어요. 그러면 이 look은요. 감각동사예요. 이형식 동사죠. 어, 문장 전체로 봤을 때는 오형식 구조지만 look이라는 동사 자체가 뒤에 형용사가 온다. dark 형용사죠. 만약에 명사를 쓰고 싶으면 like 쓰고 명사를 써라. 뭐 이거는 기본적인 거니까. Naturally 자연적으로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여기는 지금 어, 뭐가 숨어 있다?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숨어 있다. 그 그림이요. Showed 보여줬어요. 밤에 일어난 어, 행사 사건을 보여줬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사십 년대에 S가 붙으면 연대예요. 그 varnish 유약의 층들이 were removed 제거됐어요. 그리고요, colors들이 또 were restored 복원됐어요. 어떻게? 그들의 원래 상태 그대로 복원이 됐다. Restore는 복원되다예요. 복원하다. Were restored니까 어, 수동태로 복원된 거고 remove도 원래는 제거하다인데 제거되었다. 수동태니까요. Soon 그래서 곧 이건 곧이고 there were라는 거는 있다인데 이 과거니까 있었다가 되겠죠. 얘가 동사고 얘가 지금 주어가 되겠네요. 자, 어떤 노력이냐? 자, 뒤에 거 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다. To change 그러면 이 to 부정사의 무슨 용법? 형용사적 용법이 되겠죠. 뭐뭐 할, 뭐뭐 할 노력, 뭐뭐 하려는 노력. 그것의 별명을 Day Watch로 바꾸고자 하는 노력이 있었다. 하지만요, 그것의 원래의 별명들이요, was already 이미 너무 유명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림은요, 여전히 불려요. Night Watch라고 오늘날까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괜찮죠? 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